안녕하세요. 지난주 제가 누군지 궁금하신 분 정말 많으셨죠? 예쁘다, 잘한다 댓글도 정말 감사합니다. 절 한번 올리겠습니다. <laughs> 앞으로도 관심 많이 가져주세요. 사실 제가 올해 졸업을 했거든요.
그럼 뉴스바바가 첫 직장이에요?
네. 너무 설레고요. 앞으로 더 잘 될 일만 남았어요. 뉴스바바가 그 발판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담스러워.
<laughs> 앞으로 멋진 아나운서가 되는 게 꿈이라서 여러 자격증을 준비하고 있답니다.
어떤 자격증 따고 싶어요?
낙하산 전문 포장사, 심해잠수사, 수중발파사요.
아나운서 되는 거랑 상관이 있는 거예요?
뭐 그럼요. 하늘에서 취재할 수도 있고 수중에서 취재할 수도 있는 거고 위험에 대처할 수도 있잖아요. 언제나 특별하게.
꼭 따시길 바랄게요.
고맙습니다. <laughs> 우리 군에서 민간에서 취득하기 어려운 기술이나 민간보다 우수성이 입증된 군 특수 기술 분야에 대한 자격증을 장병들에게 부여하고 있답니다. 그게 바로 국방 분야 국가 자격제도입니다. 먼저 육군부터 알아보시죠. 낙하산 전문 포장사 자격증, 주 낙하산, 예비 낙하산, 소형, 대형, 화물 낙하산 총 4종류의 낙하산을 정비하고 포장하는 임무를 수행하는데 필요한 능력을 검정합니다. 포장된 낙하산의 부속들이 조금만 틀어져도 이 작전 시에 제 기능을 못해서 끔찍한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더더욱이 전문 자격증이 필요하겠죠?
고소공포증 있어요?
하나도 없지만 낙하산은 하고 싶지 않아요. 낙하산 너무 무서워요.
뛰어내리는 건 잘해요?
뭐라고요? <laughs> 다음은 헬기정비사 자격증. 회전익 항공기에 대해 기체, 기관, 전자통신 3개의 분야로 나눠 각 분야의 점검, 정비에 대한 자격을 확인한답니다. 육군 항공병뿐 아니라 육해공군, 이 회전익 항공기를 다루는 부대의 정비병과 정비 실무 간부들이 주로 취득을 한다네요. 그리고 영상 판독사 자격증은 영상 감지기를 통해 촬영한 영상을 판독하고 분석한 뒤 그 안에 담긴 첩보와 정보를 획득하기 위한 전문 인력을 배양하기 위해 자격증 검정이 시작됐답니다. 다음은 안다다시 해군입니다. 심해 잠수사 자격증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수심 50에서 60m 이상의 깊은 물에서 파이프 연결, 장비 조립, 수중 용접, 절단 등의 임무를 수행하거나 구난, 수중 폭파 혹은 수면 위에서 잠수사를 관리 감독하는 역할에 필요한 자격증인데요. 그거 민간에도 있어. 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1급의 경우에 우리나라에선 군에서만 딱 취득이 가능하답니다.
수영 잘해요?
그럼요.
전투 수영 있잖아요. <laughs>
불러만 주신다면 가겠습니다.
박제됐습니다.
웬일이야. <laughs> 수중 발파사는 수중에서 폭약을 설치하고 터트리는 과정에서 그 계획부터 실행, 기록, 폭약 관리 및 안전 감독까지 전 과정을 전문적으로 관리하는 임무 수행 능력 자격으로 해군 특수전 전단에서 관리하고 자격 검정을 하고요. 함정손상통제사 자격증은 함정에 불이 나거나 침수, 좌초 등의 손상을 관리하고 손상 통제에 관한 모든 설비, 물자 등 위기 대처 능력이 갑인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자격증이랍니다.
본인의 위기 대처 능력은?
100!
몇 점 만점?
1000. <laughs> 해군 교육서에서 실시하는 수중 무인기 조작사는 ROV와 같은 수중 무인 체계를 활용해 수중 인명 구조, 기뢰를 제거하거나 설치하는 조종수를 검증하는 자격증이랍니다. 현재는 군인 신분의 자격자만 응시가 가능하지만 해양 연구활동 등 군 외에서도 수중 무인기에 대한 수요가 있는 만큼 추후 민간에까지 확대할 계획이라네요. 마지막 공군을 대표하는 자격증 하면 항공장구관리사. 이 자격증은 승무원, 조종사가 사용하는 비행모, 산소 마스크, 중력 방지복 등 항공장구류에 대해 제대로 작동하는지 검사하고 관리하는 전문 자격을 부여하는 자격증인데요. 응시 자격 요건에 따라 일반 병의 경우 3급까지만 지원이 가능하고 부사관, 전문하사 등 간부의 경우 2급, 1급까지 도전할 수 있답니다.
그거 다 입대해야지 딸 수 있는 자격증인 것 같은데 입대하실 생각 있으세요?
제가 오늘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싫습니다. 밤에 닭발도 먹어야 되고요. 맥주도 한잔 해야 되고요.
해병대 하루 체험하면 어떨까요?
하루 체험만 하겠습니다. 아, 재밌겠다. 우리 군에선 이러한 자격증 제도를 도입하면서 보다 전문적인 직무 수행 강화에 힘을 쏟고 있답니다. 장병들 역시 이러한 제도에 힘입어서 모두 모두 원하는 것을 이루면 좋겠어요. 그러기 위해선 이런 꿀 같은 정보들이 쏟아지는 뉴스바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할 수 없겠죠? 많이 많이 부탁드려요.